안녕하세요. F&S 투자그룹 오찬희 전문가라고 합니다. 저희 노란톡방에서는 어, 다양하게 단기 또는 스윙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보시는 종목은 넥슨 지티라는 종목이고요. 넥슨 지티의 경우 시월 이십구일 날 만 이천 원의 매수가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게임 관련주들이 이제 몇 거래일 전부터 이제 시세를 주기 시작했어요. 이제 거래량도 많이 일어나고 그런 종목들이었는데 넥슨 지티만 어, 아직까지 이제 시세를 주지 않았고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부터 매집하기 좋은 구간으로 판단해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제 차트를 보시면 이제 최저점 이후, 최저점 이후 우상향 체제를 가져가다가 이 부분에서 어, 횡보 구간을 가져가게 되어 있는데요. 이 횡보 구간에서 음, 적절한 타이밍에 추천을 드려서 이후 다시금 시세만큼 수익을 얻어갈 수 있, 있도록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또한 넥슨 지티는 넥슨 지주사인 엔엑스씨의 매각 재추진설이 부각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였기에 이제 모멘텀이 이제 아직 살아 있었고 게임 관련주들의 이제 강세에 따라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종목으로 진입 추천드렸습니다. 이후에 이제 십일월 일일 날 이제 던전앤파이터, 어, 넥슨의 되게 유명한 게임이죠. 던전앤파이터가 이제 모바일 서비스를 한다라는 재료가 나오면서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달성하게 되었고, 다음 거래일에 이제 갭상승과 동시에 이제 등락률을 모두 저희는 수익으로 가져감으로써 선진입 효과도 톡톡히 봤던 종목입니다. 사실 이전에도 동일한 기술적 분석 및 이제 모멘텀으로 엠게임 이제 이십구 퍼센트, 이제 넷게임즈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달성했으며 이제 넥슨 지티는 그 마지막을 장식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재료를 미리 알기에는 분명 한계점이 있고, 그리고 이미 재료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진입하게 되면 분명히 급등주를 타시게 되실 텐데, 이제 급등주를 타시게 되면 뭐 일 분 일 초 동안, 어, 상승과 하락이 결정되기에 본업이 있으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진입하기에는 정말 무리가 있겠죠. 때문에 저희 F&S 투자그룹에서는 이슈, 그리고 모멘텀, 기술적 분석을 이제 통해서 본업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개인 투자자들에게 충분히 여유롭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선진입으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제 이처럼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계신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현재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노랑톡방에 오시게 되면 이처럼 선진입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고, 어, 개인 투자자들, 본업이, 특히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어, 충분히 여유롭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다가 무료 체험 신청해 주셔도 되고, 고객센터에 전화 주셔서 신청해 주시면은 초대해 드릴 테니 많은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찬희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